두피 문신이라고 하는 게 우후죽순 막 생겨요. 아카데미 졸업하면 바로 현장 투입이잖아요.
아, 네, 그렇죠.
네? 이게 또 두피 문신 잘못하면은 거의 한 2년은 고생해야 되지 않아요?
그 2년 그 이상도 고생하시는 분들 많죠.
그렇죠. 네.
영구적으로 남아서. 지금 두피 염색이라든지 이런 페인팅이라든지 컬러링이라든지 뭐 이런 등등등 많이 나와 있지만 그분들은 두피 전문가가 아니에요.
어느 정도 차이가 나나요, 가격? 대충.
아, 가격 차이는
아, 근데 요거는 머리를 좀 올백하고 싶어. 그러면 또 이질감 생기지 않을까요?
그래서 저희가 하는 게, 자, 많이는 못 해드리고 20% 라고
아, 가장 드라마틱한 건 어떤 유형이에요?
가장 베스트가.
네, 안녕하세요. 삼탈모 카페의 모모형입니다. 아, 오늘은 이렇게 굉장히 좀 멋있는, 약간 좀 이렇게 어두운 표정이 있는 사람들하고 항상 인터뷰를 했는데, 아, 굉장히 이게 밝고 되게 훈남이십니다.
네네네. <laughs> 네네네. 옷은 좀 어둡지만 네.
아, 근데 체격도 되게 좋으세요.
<laughs> 제가 항상 웃고 있습니다. 운동을 좋아했는데 요즘에는 두피 문신 하느라 바빠가지고 못하고 있고요.
네.
빨리 다시 운동했으면 좋겠어요.
뭘 하셨었나요, 운동?
제가 원래 헬스 트레이너.
과거에 운동했었던 사진 있으면 좀 한번 띄워볼 수 있을까요?
아, 제가 대회 나갔던 사진도 있는데 <laughs> 한번 띄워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아, 한번 보겠습니다.
네.
그때는 지금하고 좀 다르긴 하네요.
많이 다르죠?
뭐 사담은 여기까지만 하고, 여기는 삼탈모 카페 두피 문신 인증받은 역삼점 원장님이신데, 삼탈모 카페에서 두피 문신을 인증하는 어떤 그 기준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네네. 맞습니다. 네.
그 부분은 저희 고정 댓글이나 설명란에 따로 표기를 해놨으니까 요걸 좀 보시면서 검증되어 있는 곳만 우리가 삼탈모 카페 인증 두피 문신 센터라는 소식을 하기로 했어요. 근데 이 이유가 뭐냐면, 두피 문신이라고 하는 게 너무 인기다 보니까 우후죽순 막 생겨요. 두피 문신은 뭐예요? 아카데미 졸업하면 바로 현장 투입이잖아요.
아, 네, 그렇죠.
네? 제가 그 부분을 좀 잘 알기 때문에 정말 잘하는 곳에 가야 된다. 이게 또 두피 문신 잘못하면은 거의 한 2년은 고생해야 되지 않아요?
그 2년 그 이상도 고생하시는 분들 많죠.
그렇죠. 네.
영구적으로 남아서.
맞아요. 이게 얼룩덜룩해지고 안 좋기 때문에 이거 한번 잘못하면은 진짜 소위 말해 맛 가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래도 제가 다녀본 지점에서 다 이렇게 확인한 곳을 삼탈모 인증 두피문신 관리센터라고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좀 참고를 하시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정통 방식을 고수하시는 곳이잖아요. 다른 방식들도 있는데 각각의 장단점을 한번 좀 얘기해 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네.
네.
그 말 그대로 두피 문신의 정통이라고 하죠. 점을 찍어서 모근을 표현하는 건데, 두피 문신이라는 게 요즘 1세대, 2세대, 3세대에 걸쳐서 기술이, 기법이 진화했다라고 마케팅이 많이 되어 있지만 1세대 정통 기법만이 도트의 크기나 명도를 정해서 설정할 수 있다. 2세대, 3세대는 그냥 칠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2세대, 3세대에 걸쳐서 발전된 기술이 아니라 조금 더 빨리 편하게 시술하기 위해서 기계가 좀 좋아진 거지 시술의 퀄리티가 좋아지진 않았다.
어느 정도 차이가 나나요, 가격? 대충.
아, 가격 차이는 요즘에 좀 많이 나기는 하죠. 최소 2배.
근데 사실 정통 방식도 엄청 비싼 건 아니니까.
반대로 생각해보면 되게 합리적인 게요. 정통 방식 같은 경우에 아까 명도나 크기를 조절하고 유지기간까지도 훨씬 더 길어요.
네.
그러면 차라리 정통을 하시는 게 맞는 거예요, 사실은. 제가 진짜 이거 업계 비밀인데, 지금 두피 염색이라든지 이런 페인팅이라든지 컬러링이라든지 뭐 이런 등등등 많이 나와 있지만 그분들은 두피 전문가가 아니에요. 단순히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집에서도 염색을 하잖아요. 그런데 그분들은 집에서 염색하는 거를 사다가 고객한테 돈을 받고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요즘에 되게 두피 문신 관련된 정보들이 많이 떠요. 근데 다 보면 그냥 민머리 삭발, 근데 그런 스타일을 전후 사진으로 많이 보여주거든요, 사실.
네. 그렇죠.
그럼 그분들 문신으로 딱 커버를 해줬어요. 근데 완전 대머리는 아니란 말이에요. 어떻게 관리하라고 하는지 궁금해요.
일단은 머리카락이 자랄 거 아니에요? 없는 곳에는 점을 찍었고 또 머리카락 있는 곳에도 점을 찍기는 하는데 문제는 머리카락이 자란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자주 잘라야죠. <laughs> 토끼바리깡이라든지 그걸로 이제 좀 편하게 가능하시거든요. 근데 단 여기서 소독을 항상 잘 해주셔야 돼요.
이게 그냥 그게 끝이 아니군요. 두피 문신, 원장님 생각하시기에는 어떤 탈모 유형의 베스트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까요?
근데 탈모형이 뭐 여러 가지 많겠지만 저는 사실 모든 탈모에 적합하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왜냐면 헤어라인도 마찬가지로 헤어라인을 교정할 수 있고 살짝 내려가지고 이마가 더 좁아 보이게 할 수 있는 효과도 나고요. 마찬가지로 수채움에도 어디든지 다 가능하니까 라고.
가장 드라마틱한 건 어떤 유형이에요?
아까 말한 뭐 민머리도 있고 확실히 전후 차이가 있으니까 사실 남자분들은 가장 베스트가 가마, 이게 정수리 위쪽.
네. 정수리 쪽?
네, 여기 사실 잘 신경 안 쓰시거든요, 사람들이.
잘 안 보이니까요.
안 보이니까.
특히 골프 박형준 프로 통해서 알게 됐는데 자외선 받아서 두피가 안 좋고 이쪽이 좀 잘 환하게 보인대요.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근데 그분이 머리가 좀 검정을 안 해요. 요란해요, 색깔이.
네네네.
이런 분들은 두피 문신 뭐 염색약을 다른 색으로 하나요?
대부분 크게 이질감이 있진 않아요. 왜냐면 이제 검정색 색소를 넣어도 검정색 그대로 남지 않습니다. 동양인들은 흑발이라 모발의 루트는 까맣게 금방 올라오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별로 그렇게 신경 쓸 건 아니다.
네, 이질감이 없어요. 근데 단 애초에 백발이신 분들은 조금 진행하기 힘들다.
그렇죠, 그렇죠.
네네.
상식적인 생각으로 좀 우리가 고민해 보자면, 모발이식은 모발을 갖다가 심는 거기 때문에 입체적이잖아요.
네.
내 머리카락이 있는 거니까.
그렇죠.
근데 두피 문신은 점을 찍어서 모근 표현을 한 거기 때문에 옆에서 봤을 때는 머리카락은 없고 <laughs> 점은 찍혀 있을 거란 말이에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얼만큼까지 자연스러울 수 있는지 헤어라인 자세한 얘기를 해줄 수 있을까요?
헤어라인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경우가 있어요. 모발 이식을 하신 분과 안 하신 분이 있겠죠? 그렇죠. 일단 안 하신 분의 경우에는 저희가 많이 내려드릴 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과하게 디자인하지 않고 모발에 있는 곳에서 많이 내려야 0.5에서 1cm 정도만 내려서 수채움을 자연스럽게 해드리고 헤어라인 디자인을 교정해드린다.
다만 M자 부분은 저희가 조금 더 많이 내릴 수 있거든요. 그건 왜 그러냐면 고객님, 클라이언트의 헤어스타일에 따라서 내가 올백을 자주 하시는 분들이라면 많이는 못 내려드리고, 약간 이제 대표님처럼 네, 이렇게 머리를 좌우로 내리신다고 하시면은 네, 그쵸.
아, 그러면 거기에 조금 더
M자를 좀 완만하게 만들어주는 교정 작업이 가능하시죠.
스타일을 저처럼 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여기다 이제 요 라인 조금 이렇게 문신을 해줬어요.
네.
이렇게.
네네네.
아, 근데 요거는 머리를 좀 올백하고 싶어. 그러면 또 이질감 생기지 않을까요?
그래서 저희가 하는 게 0.5에서 1cm 정도.
아, 그럼 올려도 이상하진 않다?
아니생이에요.
아, 이 정도까지는 가능하다.
그럼요.
모발 이식을 받으신 분들이 두피 문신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좀 계세요. 너무 촘촘하게 심으면 생착률이 떨어질 수 있다. 그래서 좀 안전하게 하는 곳에서는 약간의 간격을 둔다. 근데 이게 결국에는 한 1년쯤 지나서 이제 뭔가 조금 아쉬워. 약간 간격이 있어서 그런 분들 때문에 2차로 밀도 보강 수술을 한다. 근데 또 수술 받기는 싫다. 이런 분들도 꽤 많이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이런 분들이 두피 문신을 하게 되는데, 모발 이식을 받은 두피는 이미 한번 상처가 난 두피예요. 두피 문신, 이거는 또 잉크가 잘 안 먹을 수도 있잖아요. 어떤 차이가 있나요?
네, 여기서는 조금 고난이도의 스킬이 필요하기는 해요.
네.
네네. 왜냐면 이제 흉터가 없는 피부 같은 경우에는 부드럽게 두피가 뚫려서 색소가 자연스럽게 들어갈 수 있는데, 좀 딱딱한 피부들은 뚫어서 넣어도 색소가 좀 잘 나온다.
아, 뱉어낸다?
생착이 잘 안, 네. 그래서 한 번에 하는 게 아니라 반복적으로 넣어야 되는데, 여기서 또 실수를 잘못하면 점이 커질 수 있는 거죠.
그 이제 뭐 면이 돼버리겠죠?
네, 네, 맞아요, 맞아요.
특히 이제 모발 이식 절개하신 분들 봉합했을 때 거기는 피부가 아무래도 두께감이 더 있죠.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런 케이스들을 저희가 많이 연구하고 있고 이제 잘 시술을 하고 있는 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과는 결국엔 좋아요.
좋습니다. 네, 좋을 수밖에 없어요.
사실 모발 이식 받으시는 분들이 제일 걱정하는 것 중에 하나가 마취주사예요. 근데 아파하는 분들이 훨씬 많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 수면 마취를 진행하시는 병원들이 대거 있어요.
그렇죠. 분들도 있죠. 네, 네.
두피 문신 이것도 결국은 막 문신이라고 하니까 되게 아플 것 같고 막 겁나고 그러는데, 두피 문신을 여기다 다 리도카인 바르고 랩 좀 씌운 다음에 하면은 안 아프게 잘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해보셨나요?
맞아요. 일단 저희는 마취크림을 안 써요. 안 아프게 하는 것도 노하우거든요. <laughs> 아니 진짜 저는 여태까지 한 명도 마취크림을 하지 않았어요.
아, 그럼 원장님 안 아프게 하신다?
마취크림을 씀으로써 뭐 시술 시간이 길어지고요. 이제 어지러워서 쓰러지신다거나, 써도 상관은 없지만 저희가 안 써도 되는 노하우를 갖고 있기 때문에 굳이 저희는 안 쓴다. 제 손이 마취크림. <laughs>
리터치는 몇 번 정도 해야 되나요?
이제 리터치라는 개념이 본 시술을 끝나고 보강하기 위해서 하는 게 이제 리터치인데, 이제 두피 문신 시술 같은 경우에는 사실 한 번에 끝나는 시술이 아니고 이제 시술을 마치기까지가 2회에서 3회 정도 걸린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색소 침착이 잘 되시는 분이 있고 안 되시는 분이 있고,
저는 잘 안 되는 케이스라고 하시더라고요.
체액이 많이 나오시거나 땀이 많으시거나 이러신 분들도 가끔 그럴 수 있는데요. 뭐 그런 분들은 이제 1회 정도 더 걸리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차수별로 저희가 1회차는 fast, 2회차는 밀도를 완성시킨다. 3회차 같은 경우에는 밀도 완성 후에 혹시 명암의 보강이 필요하나 하신 분.
회차가 추가되면 추가될수록 계속 비용 발생하는 거 아니에요?
이제 두 가지가 있으세요. 술은 언제 드시고 땀 많이 흘리시는지. 어쨌든 저희 시술이 잘 되게 하기 위해서 혹시 미녹시딜 같은 경우에 또 바르시면 안 되거든요, 시술 중에는. 그런 것들을 문진을 통해서 이분이 두피 케이스가 괜찮아서 몇 회에 끝날 것 같다. 그러면 회차별. 조금 케이스가 안 좋으시고 범위도 넓다.
네.
그럼 정액제로 하시는 게 좀 더 고객님들한테 유리할 수 있다.
그렇군요.
네네.
역삼점에 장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는지 좀 이야기해 봐 주시죠.
일단 저는 두피 문신이 대한민국에 들어올 때 거의 첫 번째로 이 시술을 했던 사람이고, 혹은 또 전 시드니에도 직영점이 있고요. 저희는 또 프랑스 리옹에도 있고, 또 제가 상하이에서 세미나도 하고, 두피 문신으로는 저는 진짜 누구한테 지지 않을 만큼 자신 있는 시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에게 찾아오는 한 분 한 분 전부 다 진심을 다해서 좀 진정성 있게 상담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결과도 좋다. 이 사람의 두피 타입, 상태를 파악하고 그다음에 라이프 스타일을 파악해서 최적화된 시술을 하고 있습니다. 믿을 수 있게 그리고 위생적으로 잘 하고 있으니까요. 한번 찾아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 이제 아카데미도 있으시잖아요.
아, 네. 아카데미도 하고 있죠.
이거 어떤 배우는데 자격 조건이 있어요?
배우는 자격 조건은 없습니다. 열정만 갖고 있으시면 됩니다.
없어요? 한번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문의를 주시면 제가 좀 이렇게 소개를 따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렇게까지. <laughs>
그럼 우리 삼탈모 카페 회원이나 저희 그 유튜브 구독자분들이나 아니면 저희 그 블로그 일촌이신 분들, 제 지인분들, 이런 분들이 오면은 좀 혜택이 혹시 있을까요?
네. 아, 드려야죠. 당연히 드려야 되고. 아, 참, 이건 어떻게 해드려야 될지. 자, 많이는 못 해드리고 20%. 진짜 20% 되게 많은 거예요.
20%면 괜찮아요. 20%면 진짜 확실히 메리트가 있다.
네.
대표 원장님께 어떤 시술을 받거나 상담을 받는 거는 가격 차이가 있어요.
네.
그렇게 믿고 그런 혜택이 준비되어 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질문입니다.
아, 네.
두피 문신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께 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다면 말씀해 보시죠.
네. 두피 문신이 탈모로 고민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솔루션이 될 수 있고 자신감을 심어줄 수 있는 시술이다. 두피 문신은 내 거인 것 마냥 자연스럽게 될 수 있는 시술입니다. 그래서 겁먹지 마시고 부작용 저희한테 오시면 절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희를 믿고 찾아주신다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사실 두피 문신은 탈모를 치료해주는 건 아니에요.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네네.
모발이식이 조금 나 수술은 싫은데 하시는 분들한텐 되게 좋은 대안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모발이식 수술을 받으셨는데 밀도가 좀 부족해, 이런 분들 되게 좋고요. 또 수술받은 흉터가 좀 거슬리시는 분들, 이런 분들한테도 되게 의미가 있다, 이런 생각을 하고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기존에 탈모 치료를 하셨던 활동은 계속 하시되 두피 문신을 통해서 빠른 효과를 한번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가지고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만간 제가 선생님께 한번 교육도 받아보고 시술도 한번 받아볼게요.
아유, 그럼요. 네.
그런 영상으로 한번 또 찾아뵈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